노후 준비를 위해 에디튜브 시작합니다. 오늘은 미국 주식에 투자해야 하는 여섯 가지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장기적으로 우상향한다는 점입니다. 이 두 그래프는 에스앤피 오백 지수와 코스피 지수를 십 년간의 기간 동안 비교한 것입니다. 둘 다 등락은 있지만 장기적으로 우상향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상승률의 차이가 좀 있는데요. 에스앤피는 자그마치 이백오십 퍼센트의 상승률을 보였고 코스피는 칠십 퍼센트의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다만 코스피는 칠에서 팔 년 동안 박스피에 갇혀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안정적인 지수 투자를 한다면 에스앤피 오백이 낫겠죠? 개별 주식으로 확인해볼까요? 미국과 한국의 시총 일 위 기업들 간 비교를 해봤습니다. 애플은 약 십 년간 팔백 퍼센트로 연 팔십 퍼센트, 삼성은 약 십 년간 사백 퍼센트로 연 사십 퍼센트의 성장률을 보였습니다. 두 기업 다 엄청난 상승을 했네요. 지난 십 년 동안 삼성이나 애플을 사놓고 잠들어 있었다면 워렌 버핏 이상의 수익률을 거두는 대투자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한국에서 아파트로 부동산 투자를 했다면 어땠을까요? 아파트 매매가격 지수와 코스피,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비교해 보았습니다. 아파트 매매가격 지수를 보니 코스피 정도의 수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은 압도적인 상승률을 보여주죠. 개인적으로 코스피 지수에 투자하는 것보다는 아파트에 투자하는 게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규제나 세금 때문에 지금은 타이밍이 좋지 않지만 안정적이고 레버리지를 크게 일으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무도 집 없이는 못 살잖아요? 하지만 에스앤피 오백이 최고라는 생각이 드네요. 개별 종목으로 비교해 보겠습니다. 이천십일 년 도곡렉슬 삼십이 평형은 십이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팔억 오천만 원이 됩니다. 정말 억소리 나는 상승. 어마어마하게 상승한 것 같지만 이 점 이오 배 정도 올랐습니다. 연수익률 이십 퍼센트로 매우 양호합니다. 애플은 액면 분할을 고려해서 이천십일 년도에 십일 달러였습니다. 현재 백이십 달러 정도로 열한 배 상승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마어마하네요. 도곡렉슬 살 돈으로 경기도에 사억짜리 전세에 살면서 팔억 원어치 애플을 사고 존버했다면 팔십팔억이 되는 거죠. 삼성도 좋습니다. 십일 년도에 만 팔천사백 원에서 팔만 사천 원이 되었으니 다섯 배 상승입니다. 미국 주식에 투자해야 하는 두 번째 이유는 세계 최대의 시장이라는 점입니다. 미국은 지디피 세계 일 등, 주식시장 규모 세계 일 등입니다. 미국의 지디피는 이천십구 년 기준 이십일 점 사조 달러로 이경 삼천조에 이릅니다. 한국은 일 점 구조 달러, 이천조 원으로 미국이 열세 배 높습니다. 주식시장 규모는 삼십 점 사사조 달러로 삼경이고 한국은 이 점 사일조 달러로 이천육백조 원입니다. 이십일 배 차이가 나네요.
규모가 클수록 유동성도 크고 안정적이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세 번째 이유는 달러로 투자한다는 점입니다. 달러는 기축통화입니다. 원유를 구입할 때는 무조건 달러로만 살 수 있고 각 나라 간 교역 시에도 달러가 가장 많이 활용됩니다. 이 이유만으로는 큰 메리트가 없겠죠? 달러로 투자하는 것의 가장 큰 장점은 위기 때 힘을 발휘한다는 점입니다. 달러 원 환율 그래프입니다. 아이엠에프 전 천 원 이하이던 환율이 이천 원까지 급상승하는 게 보입니다. 이때 달러를 들고 있기만 했어도 두 배를 먹을 수 있는 환경이었습니다. 꼭지에서 환전을 못했다고 해도 오십 퍼센트 이상 환차익을 낼 수 있는 기회가 이후에도 이어졌습니다. 다음은 금융위기가 발생했을 때입니다. 천육백 원까지 올랐습니다. 구백 원에서 천육백 원이면 오십 퍼센트의 환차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금융위기의 경우 미국 주식시장도 박살났지만 당연히 한국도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아이엠에프와 같이 신흥국만 힘든 시기에 미국 주식을 투자하고 있었다면 외화도 벌어오고 환차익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미국 기업 얼마나 알고 계시나요? 네 번째 이유는 브랜드 파워입니다. 제가 생각나는 기업들만 나열해 보겠습니다. 애플, 나이키, 스벅, 마소, 구글, 페이스북, 비자카드, 디즈니, 엔비디아, 보잉 등등등 꽤 많이 말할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말한 기업들을 미국 주식에 투자하지 않더라도 대부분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나이키나 코카콜라 같은 기업들은 우리 할아버지 세대에서도 일 등이었고 지금도 일 등이고 나중에도 일 등일 것입니다. 세계 일 등 기업이라는 것은 돈을 잘 벌어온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글로벌하게요. 돈을 제일 많이 버는 기업에 투자하는 것이 미국 주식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이유는 외부 리스크에 자유롭다는 점입니다. 우리나라는 유일한 분단 국가로 북한을 달고 있습니다. 아주 골칫덩어리죠. 그 뒤로 중국과 러시아라는 강대국이 있고 바다 건너로는 일본과 미국이 있습니다. 지정학적 중요도 때문에 힘든 부분이 많습니다. 북한은 코리아 디스카운트의 주범이죠. 북한이 이상한 짓을 할 때마다 국내 주식이 요동칩니다. 또한 수출이 주력인 우리나라는 수출 비중이 이십오 퍼센트인 중국과 십사 퍼센트인 미국 사이에서 새우등 터지는 형국입니다. 일본은 사사건건 트집을 잡고 러시아는 미국과 사이가 좋지 않아 어떤 변수로 작용할지 모릅니다. 최대 변수는 미중 간 패권 전쟁이죠. 미국에서 사드를 들여놓으면서 중국이 보복을 하고 증시에 악영향을 미칩니다. 미중 협상이 안 돼도 떨어지고 중국 증시가 떨어져도 떨어지고 미국 증시가 떨어져도 떨어지는 국내 주식. 새벽에 미국 시장이 안 좋기라도 한 날은 매맞는 걸 기다리는 심정으로 개장을 기다리게 됩니다. 하지만 미국 증시는 다른 곳에 영향은 오지게 주면서도 다른 시장으로부터의 영향은 적습니다.
증시의 외부 리스크는 한국 내부에서도 발생합니다. 유명한 몇 가지만 가져와 봤습니다. 땅콩회항으로 대한항공 주가가 빠진 적이 있고, 삼성물산과 제일모직 합병으로 삼성물산 주주들이 피해를 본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리고 국정농단 사태 때 대기업들을 삥 뜯은 사건이 있습니다. 대기업 입장에서는 삥을 안 뜯기자니 정권에서 탈탈 털대고 뜯기는 게 낫겠다고 생각했지만 권무 십 년인 걸 잊은 거겠죠. 여튼 이렇게 오너들이 사고쳐서 주가가 떨어지는 일들도 꾸준히 나오고 정권의 입김에 주주들의 이득이 이상한 곳으로 가기도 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점점 더 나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미국도 다양한 일이 벌어집니다만 고소의 나라라고 할 만큼 주주에게 뜻하지 않은 피해를 준 경우 그보다 더한 배상을 뱉어내게 됩니다. 예를 들어 다음 분기 예상 실적을 높게 내놓았다가 미스하면 주주에게 고소를 당하게 됩니다. 한국에서는 들어보지 못한 상황이죠. 미국은 경제사범에게 한국만큼 관대하지 않고 엄격해서 투명성이 보장됩니다. 여섯 번째는 기업 문화입니다. 한국은 주로 오너 경영, 미국은 주로 씨이오가 회사를 운영합니다. 미국에서도 오너 경영을 하지만 대부분 창업자입니다. 사실 오너와 씨이오 중 누가 더 회사를 성장시킬지는 모르는 일입니다. 다만 주식 투자자의 입장에서 주목해야 할 점은 주주 중시 경영과 사적 이익 추구로 주주가치 훼손 가능입니다. 오너 경영의 경우 창업자에서 이 세, 삼 세 경영으로 넘어가는 과정에서 상속 관련한 잡음이 많이 발생합니다. 상속 세율도 높거니와 그 과정에서 주주의 이득이 크게 훼손되는 경우도 종종 발생합니다. 반대로 씨이오 경영의 경우 주주 친화적인 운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회사에 투자를 하는 이유는 투자 수익을 얻기 위해서입니다. 저는 씨이오 경영의 이점이 투자자에게 더 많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기업 규제입니다. 파괴적인 혁신이 발생하려면 규제가 심하지 않아야 합니다. 그 이유는 파괴적이라는 의미에서 알 수 있듯이 기존의 사업을 죽이면서 혁신 기업이 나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는 노동자 보호를 위해 규제가 강한 편입니다. 그래서 쉽게 해고할 수 없고 기존 사업 보호를 이유로 혁신 기업의 성장이 늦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반면 미국은 쉽게 해고할 수 있고 혁신 기업들이 능력만 되면 기득권 기업들을 한순간에 사라지게 만듭니다. 미국에서 사업하기 더 좋다고 판단됩니다. 그리고 미국의 기업의 경우 씨이오가 경영을 하기 때문에 주주 친화적입니다. 즉 회사의 이득을 회사의 주인인 주주에게 잘 돌아가게 한다는 말인데요. 자사주를 매입해서 태우거나 배당을 주는 것으로 주주들에게 회사의 이득을 나눕니다. 반면 한국은 오너 경영, 회사 자체가 크는 것이 곧 자신의 이득이기 때문에 자사주를 사서 태운다거나 배당을 늘리는 일은 곧 손해나 다름없습니다. 오히려 그 돈으로 투자를 해서 기업을 키우거나 현금으로 들고 있는 게 오너라면 이득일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재벌기업 체제와 혁신기업 체제라는 점인데요. 어떻게 보면 이 점이 가장 큰 차이인 것 같습니다. 한국의 재벌가는 이제 삼 세 경영체제에 들어간 곳이 많습니다. 삼성은 이십 년 이상 시가총액 일 위 기업인데요. 삼성을 뛰어넘는 혁신기업이 생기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미국의 경우 계속해서 일 등 기업이 바뀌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과거 일 등이었던 지위는 이제 순위권에서 보이지 않을 정도입니다. 이렇게 미국은 혁신기업이 계속 생겨서 일 등을 바꿔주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성장하는 기업이 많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미국 주식을 해야 하는 여섯 가지 이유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미국 주식뿐만 아니라 부동산, 한국 주식 모두 다 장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뭐래도 수익만 낼 수 있으면 됩니다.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규제와 상황이 좋다면 부동산과 미국 주식을 같이 가져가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현 상황에서는 미국 주식이 답인 것 같습니다. 부동산은 현재 가격도 부담, 살 때도 부담, 보유에도 부담, 팔 때에도 부담인 팔다리가 다 잘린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은 자산의 많은 부분을 미국 주식에 넣어놓고 장기 투자하고 상황이 좋아지면 국내 부동산 투자에 일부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미국 주식에 투자해야 하는 여섯 가지 이유였습니다. 감사합니다.